어, 전남 해창만 배스낚시 끝나고 올라오는 길에 순천, 예, 올라오는 길입니다. 전에 한번 소개했던 행복한 밥집이고요. 구천 원 한식 뷔페집인데, 어, 구월 말 시월에는 어떤 음식이 나오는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넷째, 둘째, 넷째 월요일은 휴무라는 거, 그리고 어른은 구천 원, 예, 초등학생은 칠천 원입니다. 양껏 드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한 번 더 찍으려고.
네, 순천의 행복한 밥집, 예, 구월 말 시월 초, 예, 음식들 소개를 좀 드릴게요.
교수님 꼬막 좀 있어요? 곧 나온대요.
예, 이런 거 이제 원래는 이곳에 이제 꼬막이 있는데 꼬막이 한 일, 이 주 후면 나온다고 합니다. 시월 한 첫째 주 정도. 예, 감자 볶음 있고요. 뭐 양껏 드셔도 되는데, 예, 먹을 만큼 가져다가 드시고 또 드시면 좋습니다. 예, 요거는 깻잎 나물, 예, 이렇게 좀 나왔고요. 그다음에 식빵인데 계란을 입혀가지고, 예, 프라이팬 팬에 이렇게 익힌 겁니다.
먹고 또 먹어 천천히.
그리고 김밥이 있고요.
슈임하잖아.
구천 원, 예, 순천의 행복한 밥집, 뷔페집, 한식 뷔페집이고요.
어, 이제 새로운 조림이 나왔네.
예, 고추, 예, 조림, 장아찌, 고추 장아찌고요. 깻잎, 예, 아주 맛들은 다 괜찮습니다. 어, 하얀 밥에 싸서 드시라고 아마 나온 것 같고요. 이건 연근입니다. 연근 무침이고요. 맛있는데 많이들 안 드시더라고요. 요 연근 같은 거. 그다음에 인기 있는 게, 예, 고추 튀김, 김말이, 예, 그리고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튀김이요. 그리고 보통 한식 뷔페집에 가면 가장 기본적으로 있는, 예, 잡채, 그리고 샐러드, 야채 샐러드, 토마토하고, 예, 이게 없던 건데 갑자기 나왔습니다. 그리고 병어, 이곳에선 병어도 나오고 뭐 이런저런 생선들을 튀겨서 나오더라고요. 이게 병어 튀김이고요. 옆에, 예, 고기가 있는데 방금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갈비, 예, 소갈비. 아, 옆에 있던 게 제육볶음입니다. 제육볶음 가져갔고요. 요거는 이제 소갈비고, 예, 호박잎 보이고요. 데친 호박잎, 양배추,
이거 젓갈 가는 거야.
그리고, 예, 왼쪽에 있는 게 젓갈인데 이걸 갈은 겁니다. 밥에 비벼 먹으면 아주 맛있고, 호박, 양배추 싸 먹으면 좋고요. 그 다음에 겉절이 김치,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익은 김치고요. 익은 배추김치.
이게 젓갈이라는 거야. 단수 젓갈이죠?
아니 아니. 이렇게 맛있더라고. 삼겹살 같아.
쌈장, 예, 마늘, 고추, 어, 그 다음에 물김치 있고요. 시원하게 소화 안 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배추, 상추, 예, 고추 이렇게 쌈 싸 먹을 수 있게, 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예, 샐러드 소스가 별도로 있으니까요. 예, 요거 갖다가 식사하고 난 다음에 드시면 되고, 요게 이제, 어, 마늘, 마늘 장아찌죠. 예, 맛있습니다. 이곳은 뭐 다양하게 사과가 나오고 샐러드가 나오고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날은 포도가 나왔더라고요. 포도 실컷 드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예, 비빔 재료입니다. 국수, 뭐 당근, 야채 이렇게 해놔서 비빔밥 해 먹을 수 있게 놓은 거고요. 콩나물 있고, 예, 생채 있고요. 비빔 소스 있고요. 잘게 썬 김치. 그리고 요 국수는 옆에 국물이 있기 때문에 예, 국수 가져다가 잔치국수 해 먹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김치, 고기, 예, 두부 넣은, 예, 국입니다.
네, 오랜만에
아주 맛있습니다. 각자 먹을 만큼 떠드시면 되고요. 순천에 있는, 전라남도 순천에 있는 행복한 밥집이라는 맛집입니다. 여름에는 콩국물, 콩국수도 나옵니다. 그런 거 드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구월 말이니까요. 그 다음, 요, 저 자주 먹는 건데, 요거는 이제 팥죽, 예, 새알 들어있고요. 맛있습니다. 어, 옆쪽에 소금이 있고 설탕이 있는데, 저는 이제 주로 설탕 많이 쳐서 먹습니다. 행복한 밥집 실내고요. 예, 같이 가신 분들 어떻게 돌았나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각자 떠먹는 스타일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형 욕심 냈는데.
뭐 이거저거 한 번에 많이 가져오시는 분도 계시고, 조금 가져왔다가 예, 여러 번 먹을 각오를 하고 예, 살짝 가져오시는 분도 있고, 맛 먼저 보려고 예, 가져와서 한번 맛보고 맛있는 거 더 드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밥 관련된 것도 이렇게 다양하게 다들 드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가셔가지고 예, 구천 원 내고 양껏 드실 수 있으니까요. 예, 배고픈 분, 배고픈 분들은 한번 가셔가지고 맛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전라도 순천에 있는 행복한 밥집 한식 뷔페집이었습니다.
콜레스테롤 높은데?